드론을 되게 멀리서 날리다가 지금 집안에 들어갔다가 안테나가 끊겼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찾으러 가는 길인데, 이거 흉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깥에서 어쨌든 공간을 구경을 해봤기 때문에 안에 구조가 어떤지는 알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풀이 워낙 무성해서 이 집에 도대체 어떻게 들어가야 되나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나름 건축가가 지은 것 같이 상당히 예쁜 메스가 지은데, 보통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건축가가 보통 이제 짓고, 이거는 시공사가 야반도주를 한 느낌이긴 해요. 어우, 풀이 너무 많다. 여기를 막 자재들이 있고 한데, 아까 봤던 구조물이랑 똑같죠? 그 다음에 여기 막 거미들도 많고 트랙터도 있네요. 나름 이거 구조가 재밌네. 아까 전에 이렇게 날다가 여기를 지나가서 저쯤에서 아까 드론이 걸렸는데 갑자기 여기서 안테나가 끊겼죠? 오, 신기해. 닭살도다. 나의 드론아 어딨니? 아, 거미줄. 아, 거미줄 좀 끊고. 여기서 날아가다가 추락을 했는데 어디 있을까? 이쯤에서 걸렸잖아. 어디 있지? 어딨니 나의 드론아. 아까 가다가 웽 하다가 풀밭에 걸려서 지금 어디 있어야 되는데.
소리를 잠깐 찾아봐야겠습니다. 잠시만요. DJI 앱에 들어가 보면 이런 내 드론 찾기 기능이 있어요. 가서 보면은 내 드론 찾기, 깜빡임 및 신호. 저기서 소리가 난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걸려 있네요. 여기 보이죠? 이런 식으로 걸려 있네요. <laughs> 찾았다. 아, 가시가 많아서. 여기 있군요. 내 드론아. 아, 찾았습니다. 우. 찾았어요. 대박. 지금 안에서 갑자기 배터리가 떨어져 가지고 <laughs> 착륙을 해버렸습니다. 드론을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있겠죠. 근데 이 집 들어갈 때 되게 이상한 게 확실히 폐가는 폐가인가 봐요. 이 뭔가 들어갈 때 뭔가 머리가 쭈삣쭈삣 서요. 대낮인데도. 뭔가 이렇게 이런 데는 뭔가 다른 주인이 있다고 하듯이, 어우, 지금도 머리가 완전 쭈삣 섰어요. 제가 들어오는 게 보이죠? 어디 보자. 저기 있네.